테스트 좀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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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융합 프로젝트 발표를 진행하게 될 일 조 발표자 노태욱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발표 진행에 앞서 저희가 수력 발전을 왜 주제로 삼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할 때 크게 두 가지를 고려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요즘 계속 대두되고 있는 기술인 이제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한 결과물을 저희가 여러분들께 시연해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이 년 동안 저희 교수님들께 열심히 배운 설계 프로그램과 이제 가공 기술을 잘 활용해서 구조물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 댐 구조물과 아, 댐 구조물을 이용한 수력 발전기를 만들게 되면은 이제 두 가지 요건 모두를 충족시킬 수 있겠다 해서 이제 저희 융합 프로젝트 주제를 수력 발전으로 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의 발표 순서는 이렇게 역할 분담 그리고 수력 발전에 대해서 간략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구조물들의 전체적인 제작 과정, 그리고 이 구조물 자체에 대한 조립 과정, 그리고 시운전 동영상 두 개, 애로사항, 그리고 질의응답을 가지는 시간으로 마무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조는 이렇게 총 크게 네 개의 역할을 나눴습니다. 가공, 설계, 피피티, 조립 이렇게 총 네 가지의 부서를 나눴는데, 사실 이 역할을 나눈 것 자체가 굉장히 형식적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조원들 모두가 서로의 역할을 잘 도와줘서 프로젝트 진행이 굉장히 원활했습니다. 네, 그 수력 발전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략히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사진처럼 이제 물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전환 현상에 의해 물이 갖는 위치 에너지를 수차를 이용하여 기계 에너지로 변환하고 이것을 다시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발전 방식입니다. 네, 저희는 이것을 잘 구현하기 위해서 크게 세 개의 구조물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 구조물에 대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작 과정 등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아크릴 수조입니다. 저희는 이 물 저장 공간을 이제 아크릴 수조로 만들었는데요. 아크릴 수조, 아, 수조 재료에 있어서 아크릴을 선정한 이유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투명성이 좋습니다. 투명성이 좋아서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내부 구조물을 관찰하기가 굉장히 용이하십니다. 그리고 광택, 광택도 고수해서 미관상 보기 좋은 장점이 있고, 그리고 성형성, 가공성이 좋아서 저희가 원하는 구조물로, 아, 저희가 원하는 형상으로 이제 가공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아크, 아, 수조의 재료를 아크릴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조의 전체적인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계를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저희가 두 번째로 가공을 하였습니다. 근데 가공 같은 경우는 저희 앞에 보이시면 이 아크릴 판때기 자체를 저희가 가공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가졌고, 범용 선반실이나 이제 엠씨티 기계에 직접 집어넣어서 저희가 가공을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크릴 판때기가 너무 크기도 하고 톱날 기계를 사용할 경우에 저희가 정밀함을 가져가지 못할 것 같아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외주를 맡기는 한이 있더라도 완성도가 높은 구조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좀 부득이하게 이제 아크릴 수조의 가공 같은 경우는 외주업체에 맡겼습니다. 그리고 이 가공된 것을 토대로 저희가 이렇게 실리콘이나 이제 본드를 사용해서 조립을 하였고요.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완성품이 나왔습니다. 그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두 개 사진은 저희가 인벤터, 오토캐드를 각각 활용해서 도면을 만든 것입니다. 특히 오토캐드를 활용한 도면을 보시면 이 두 개, 이 해당 부분에 저희가 수문을 부착함으로써 물을 가둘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하였고요. 그리고 바닥면에 보이시면 여기 좀 작게 보이시겠지만 홀이 있습니다. 홀을 뚫음으로 이제 호스를, 호스를 통해서 물이 이렇게 잘 순환할 수 있도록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댐 슬라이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면 실제 구조물 댐 슬라이드를 저희가 이제 이렇게 나일론을 활용하여 댐을, 아, 댐 슬라이드를 저희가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이 댐 슬라이드를 만드는데 나일론 재질을 택한 이유는 저희 구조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특성으로 인해 내식성이 좋아야 되는데 이제 나일론 재료 같은 경우 내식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조물에 굉장히 최적화된 재료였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표면 마찰 계수가 나일론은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저희가 원하는 이제 구조물로 가공하기 편할 것 같아서 나일론을 선택하였습니다. 나일론 댐 슬라이드 전체적인 제작 과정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아까 동일하게 설계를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설계와 캠 모두 카티아를 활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카티아로 이제 캠을 캠에서 엔씨 코드를 추출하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토대로 시뮬레이션 돌리는 작업을 하였고요. 다시 한번 검증을 하였습니다. 검증한 소프트웨어는 저희가 강의 시간에 배웠던 지브이씨엔씨를 활용하여 검증을 다시 한번 하였고, 이상이 없어서 이제 가공을 하고 완성품이 이렇게 앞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사진은 이제 모두 카티아를 활용해서 모델링을 한 거고 이제 투디 도면까지 뽑아낸 겁니다. 이 모델링을 바탕으로, 이 쓰리디 모델링을 바탕으로 이제 캠 시뮬레이션을 구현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카티아 캠에서 추출한 엔씨 코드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시 지브이씨엔씨를 활용해서 검증을 거친 후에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하고 이제 엠씨티 장비로 코드를 옮겨서 실제 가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이 댐을 만드는데 사용한 가구는, 아, 사용한 공구는 이제 이십오 파이짜리 커터, 이십 파이 end mill, 이십 파이 ball end mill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수문 제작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이시는 이 여기 보이시는 이 실제 수문 구조물을 저희는 이제 학교에 있는 쓰리디 프린터기를 사용해서 이런 댐 수문을 제작을 하였습니다. 댐 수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처음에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터기 G코드 추출하는 데 필요한 슬라이스 프로그램에 이제 해당 모델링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G코드를 쓰리디 프린터에 입력을 하였고 이제 출력이 정상적으로 잘 완료가 돼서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완성품이 나왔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구조물의 전체적인 조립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 아크릴 수조에다가 먼저 이 아크릴 수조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나일론 댐, 그 다음에 호스 등을 결합을 먼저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볼트 부분에 물이 조금 새는 걸 확인해서 실링으로 마감 처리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수력을 발전시킬 모터 그리고 전구 등을 조립을 하였고 마지막으로 이제 완성품이 여-, 여러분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나오게 됐습니다. 네, 시운전 동영상입니다. 이게 구조물이 낮게 있기도 해서 낮게 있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좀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 파일을 넣었습니다. 작동 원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네, 여기 수문이 개방됨으로 인해서 물이 쏟아지게 됩니다. 이 쏟아진 물들이 수차를, 아, 쏟아진 물들이 수차를 가동시키면 이 회전력이 모터에 전달됩니다. 이 모터에 전달되면, 아, 회전력이 모터에 전달되면 전류를 생산해서 이제 여기 조금 좀 작긴 한데 여기 이렇게 전구에 불을 밝혀주게 되는 겁니다. 네, 전구를 단 이유도 이제 저희가 아 이제 저희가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구를 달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많고 <laughs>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저희가 대표적인 거 한 가지만 들고 와봤습니다. 저희가 사실 쓰리디 프린터를 제작할 때 처음부터 잘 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할 때 처음엔 굉장히 마감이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거스러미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이제 왜 그런가 조원들과 논의한 끝에 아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 프로그램의 구조 아 슬라이스 프로그램에 쓰리디 모델링을 넣을 때 눕히지 말고 한번 세워서 세워서 넣어보자. 그렇게 논의를 한 결과 이렇게 세워서 넣어봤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구조물이 좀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어, 일단 저희 전체적인 제작 과정에 대한 피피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질의, 질문이 있으시면은 질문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 고생들 많이 했는데 또 어제부터 물난리를 계속 하는데 오늘 또 물난리가 나왔는데 이게
네. 애로사항이 하나씩 추가가 돼서 굉장히 네. 그 다음에 또 혹시 다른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없는 모양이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그러면 저희 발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